야, 너 몇 살이야? <laughs> 진짜 귀엽다. 너 나랑 어때? 깐부할래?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아, 초코송이 김선영입니다. 오늘 날씨도 좀 춥고 뭔가 좀 든든한 밥이 먹고 싶더라고요. 또 특히 그 저희 그 채널에서 댓글을 보니까 한식으로 뭔가 리뷰해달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늘 한번 음, 한식 밀키트 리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, 자, 프레시지의 우삼겹 청국장 찌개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음. 아니, 우리 주인님이 약간 스타일을 좀 바꿔가지고 좀 해보자 해서, 자, 한번 약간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네, 고민 많이 했는데 하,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돼가지고 제가 예. 자, 우리 주인님 편집하기 쉽게 한번 해줄까? 자, 어, 자 봐요. 그러면 순서. 어. 자, 두부, 고기, 대파, 에 뭐냐, 버섯, 아, 어, 김치, 김치, 아, 소스, 아, 시옷 발음 잘 됩니다. 소스, 아, 그리고 유기농 뭐냐, 농가 들기름, 빠, 아, 아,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예. 편집을 우리 또 주인님이 하기 때문에 제가 권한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예, 저는 권한이 없는 사람이라, 네, 저는 말을 잘 들어야 돼요. 예, 그쵸. 네. 꼭 여러분들 뭐 자기 여자친구나 와이프 말만 잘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요. 예. 네, 한번 해볼게요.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해 준비하기. 오케이. 아, 한식 좋아. 저는 약간 좀 한식파거든요. 생긴 거는 막 중국 음식, 뭐, 뭐, 뭐 외국 음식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, 아우, 안 좋아요. 여러분, 이거 살아. 핏물. <laughs> 자, 빼주고, 꾹꾹이 해주죠. 네. 나는 고양이다. 아, 눈치 보게 돼요. 아, 나 진짜. 아, 저 눈치 보는 사람 아니거든요? 근데 약간 좀 눈치를 좀 보게 돼요. 이분이 좀 무서워. 이 편집하신 분이 무서운, 이 무서운 사람. 아. 좋아요. 깔끔하네요. 좋아. 고기 상태 좋았어요. 어, 두부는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서 준비하기. 그럼 고기는 어디다 넣어? 냄비에 소고기를 넣어? 아, 이걸 잘라야 되나? 자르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인가? 그럼 일단 냄비에 그냥 넣자. 자, 여러분, 십 분. 과연 이게 십 분인지 한번 볼게요. 이게 밀키트는 진짜 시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게으름 피우지 않고 열심히 해서 정말 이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 스타트. 딱, 아, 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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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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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, 이 정도? 뭐 도마가 필요가 없네, 생각해보니까. 여러분, 도마 없어도 되겠어요. 노도마. 아, 또 이러네? 야, 나 진짜 큰일 났어. 이거 잘못하다 큰일 날 것 같아. 그치?
일단 중불로 한번 볶아볼게요. 어, 대충 떼진다. 대충 떼지네요. 아, 살살 때문에 떼지네. 아씨. 웬만하면 떼서 볶는 게 맞죠. 제대로 볶으려면 음, 떼서 볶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좀 열이 올라오니까 대충 얘네들도 알아서 벗겨지네요. 음, 벗겨진다는 표현 이상했어. 음, 선영 이상해. 그런 표현 안 돼. 어, 분리되네요. 아, 분리, 분리는 괜찮아. 어. 냄비에다가 수-, 아, 야채와 김치를 넣고 중불 일 분간 더 볶는 거니까 이거 야채 잠깐 씻읍시다. 대략적으로 조금 씻어야지 안 그러면 안 돼. 물론, 물론 난 프레시지를 믿는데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. 네. 오케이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씻겨졌습니다. 바로 투하. 어, 와, 맛있는 냄새. 그냥 먹고 싶다, 저 고기. 음, 맛있는 냄새 나. 어, 물이 툭툭 떨어지네. 양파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어, 자, 됐어. 제가 좀 찢는 걸 좋아해요. 남의 커플 찢는 것도 좋아. 아. 음. 네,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넣으래요. 이게 오백 밀리리터잖아요? 그러면은 삼분의, 아니, 오분의 삼만 넣으면 되잖아요? 그쵸? 이 정도면 되나? 조금 더 넣어야 되나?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삼백 밀리리터, 왜 삼백 밀리리터밖에 안 넣어? 오케이, 아무튼 삼백 밀리리터를 넣었고요. 그리고 두부 양념을 넣고 강불로 사 분간 끓이래요. 두부. 뭔가 이렇게 두부 좀 이쁘게 놓던데, 옛날 막 친구들 보니까 이렇게. 오케이. 이렇게 두부 이쁘죠? 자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 뭐야? 에? 아! 김치도 넣고, 김치도 넣고 볶는 거였어? 와 김치를 넣고 중불 일 분간 더 볶는 거니까 이거 야채 잠깐 씻읍시다. 아, 망했다. 김치 어떡해? 아씨, 김치 어떻게 하지? 일단 몰라. 일단 기다려봐. <laughs> 김치는 따로 볶아서 넣으면 되잖아요, 그쵸? 김치를 볶아서 넣어야 됐대. 근데 소스도 넣으라네? 양념을 넣고 사 분간 일단 끓이라니까. 와, 야, 야, 와, 우와. 야, 진짜 세상 좋아졌다. 청국장 이렇게 집에서 쉽게 먹을 수 있다니. 야, 아니 이거를, 야, 뭐 이렇게 팍팍 튀는 것 같아. 이거를 뭔가 봉투를 뜯으니까 뭔가 이렇게 딱 청국장 냄새가 쫙 나네. 여기에다가 김치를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바로 넣어야지. 어!
시간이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요? 바로 딱 십 분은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뭐 그거 없지? 뭐냐, 아, 나 그거 이거 찾았거든요? 이거 뭐야? 뱅부제? 뱅부제 이렇게 붙어있네. 나 뱅부제 같이 나갈까봐. 음, 오케이. 김치 볶을 때 왠지 모르게 약간 저 고기가 있었으니까 좀 기름이 있으니까, 여긴 기름 없으니까 약간 얘도 좀 이렇게 해주고. 아, 이봐 이봐. <gasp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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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너무 맛있겠다. 아, 사실 너무 기대돼. 파. 김치가 좀 늦게 들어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맛이 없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생각보다 조금 많이 끓였어요. 들기름 닫고 불 끄고. 자, 그러면 얘가 약간 뜸 들이는 동안에 살짝 제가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우후! 이 인분입니다. 이 인분인데 가격이 얼마였냐? 바로 칠천구백 원입니다. 싸죠? 싸죠? 들기름 있었으니까 살짝 후벼주고. 야, 죽인다. 어허. 자, 지금 막 두부 으스러지고 난리 났죠? 두부, 음, 김치 살짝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, 음, 음. 청국장 느낌이 제대로 섞이지 않아서 그런가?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. 음. 아, 재료가 좋네요. 재료가 너무 프레시한데? 청국장 냄새 전혀 안 납니다. 네, 전혀 안 나요. 안 나고 된장찌개에다가 들기름 넣고 조금 더 된장찌개보다 조금 더 깊은 맛이 나는 정도? 그 정도일 뿐이에요. 자극적이지 않습니다. 굉장히 뭔가 좀, 어, 음, 되게 순수해. 애가 되게 순수해. 음, 순수해. 아, 뜨거워. 순수해. 음. 자, 칠천구백 원 훌륭합니다. 아, 이건 뭐 no doubt. 의심할 여지 없이 그냥 가성비 최고입니다. 두 끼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성인 남성 기준 충분히 가능합니다. 정말 가능하고요. 한 끼 다 먹을 수 있는 양이기도 해요. 음, 만약에 진짜 맘 먹으면. 근데 저는 사실 배가 좀 굉장히 부릅니다. 저 보셨죠? 아무것도 안 먹고 김, 김치, 밥 이렇게 먹었는데 사실 배가 좀 약간 트름이 계속 나올 정도로 굉장히 부릅니다. 뭐라, 뭐라 말할 게 없네. 너무 완벽해가지고. 음.
야, 맛있네. 그리고 호불호가 잘 안 갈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사실 된장찌개를 좋아하지 않는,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. 완전 애기들도 뭐 많이 좋아하는 편이고, 음, 그러니까 근데 청국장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. 근데 그 청국장의 그 특유의 냄새가 아까 그 소스, 그 양념을 딱 땄을 때 나는 그 냄새 이외에는 사실 거의 없었어요. 예, 거의 없고 그냥 된장찌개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. 음, 근데 여기 우삼겹 그리고 약간 좀, 어, 들기름 때문에 굉장히 고소하고, 음, 밥 비벼 먹었을 때 밥도둑이었습니다. 네, 아무튼 저는 이제 나가서 놀아야 되기 때문에 좀 샤워하고, 예, 면도 좀 살짝 또 해주고 옷도 갈아입고 하면서, 어, 야, 너 몇 살이야? <laughs> 너 진짜 귀엽다. 너 나랑 어때? 깐부할래? <clears throat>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게 돼서 참 다행이야. 너에게 아름다운 눈동자에 빠져들고 싶다. 건배해도 될까? 아, 그래? 응. 그대 그 아름다운 눈동자에 건배. 쑥스럽지도 않아. 안 쑥스러워? 안 쑥스러워, 난 이제. 난 떳떳해. <clears throat>